조금도 부럽지 않소.
여러분들, top 신짜오거든요? 근데 스킨이 없길래 쎄해서 전적 검색을 해봤었는데 정말 어메이징했습니다. 이런 판은 그냥 빌어야 됩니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top이 라인전 이겨주기를. 왜냐면 본인이 라인전 줘도 대가리를 박거든요. 그냥 무조건 10death 박습니다.
만수
미니맵으로 판테온이 우리 레드 시작인 걸 확인했죠? 어쩔 수 없이 방갈구도 들어가야 돼요.
퍼스트 블러드.
신짜오 솔킬은 충분히 예상 범위 안에 있어서 전혀 타격이 없었습니다. top이 라인이 걸쳐있기 때문에 저런 라인은 갱을 가야 됩니다. 킬을 안 주는 것이 포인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팀원이 메이킹을 시도하려고 하면 정글몹을 먹지 말고 바로 붙어줘야 됩니다. 플래시가 빠졌기 때문에 성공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대의 여기까지 폭풍 추위에 불타오르는 영혼 경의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본인이 못해서 죽었으면 손해를 감수해야죠.
불꽃으로 다
리신의 와드가 생존력에 중요하지만 써야 할 때는 써야 됩니다. 그래야 상대의 움직임에 맞춰서 대응이 가능합니다.
용이 되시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점사당하면 무조건 죽기 때문에 방어로 빠지는 게 중요하죠.
어디로 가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위캠프 먹으러 올라갈 수도 있지만 bottom을 봐주는 게 중요하다 판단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계약은
숙련도 있는 파이크는 확실히 궁을 잘 쓰는군요.
이런 신에게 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발이 풀려버린 파이크는 상대 입장에선 재앙이죠. 특히 상대가 도주기가 없을 때 더욱 부각되고요.
무기 따윈 필요 없어.
방금 말했었던 와드 쓰는 개념입니다. 상대가 들어올 것 같으면 와드를 과감하게 써주세요. 그리고 정글몹을 안전하게 먹는 겁니다. 여차하면 버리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처에 인원수가 적다면 살릴 줄 아는 그거 자체가 실력입니다. 그래서 보통 멘탈이 나간 사람들이 그 실력 자체가 사라져버리죠. 그렇게 연패를 하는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요즘 메타에서 정글이 3렙갱을 가는 건 상당히 안 좋습니다. 대부분이 3렙갱을 안 당해주고 와드를 박기 때문이죠. 하지만 드물게 와드를 안 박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 외에는 점멸도 안 들었기 때문에 이럴 때 3렙갱이 제격이죠.
퍼스트 블러드.
초반 나피리와 헤카림의 싸움은 헤카림이 유리했습니다. 스킬 쿨 차이도 심했고 나피리의 개를 지우기 쉽기 때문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지만 top의 상황을 안 보고 무작정 들어온 헤카림과 사일러스는 아트록스의 백업으로 인해서 망해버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조금만 생각한다면 상대 정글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건 쉽습니다. 선택지가 적기 때문이죠. 우선 정글몹을 먹는 게 아니고 상대 정글이 밀려난 걸 활용해야 됩니다. 헤카림이 없기 때문에 다이브도 쉽게 가능하죠.
적을 처치.
정글러는 턴 활용이 중요합니다. 집을 갈지 갱을 갈지 정글몹을 먹을지 삼거리에 핑와가 있기 때문에 갱을 가는 걸 선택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본인이 도주기를 활용해서 드리블을 할 수 있다면 이렇게 시간을 끌어주는 플레이도 좋죠. 교전을 할 때는 일단 첫 번째, 상대가 못 오게 만들기. 두 번째, 한 명을 포커싱 잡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트록스가 풀피인데 갱을 오는 헤카림. 이럴 때 역갱을 당한다면 게임이 그대로 끝나버립니다. 망한 라인은 가지 말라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합류하는 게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아트록스가 bottom에 텔을 타면서 bottom에서 교전이 열렸는데 이거를 참여해야 될까요? 그것보다는 top을 막는 게 좋죠. 왜냐면 어차피 교전이 이기니까. 제가 늦게 백업 가는 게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저 tier들의 대부분은 인원 분배를 잘 못합니다. 그래서 안 봐도 될 손해를 많이 보죠. 그래서 특정 상황에서 본인의 판단력을 길러주는 게 좋아요. 갱각이 안 나오는 걸 판단하고 라이너들이 핑 찍어도 거들떠도 안 보고 정글을 돌아주는 강단, 항상 명심하면서 게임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tier도 오르고 승률도 오를 거예요.
Wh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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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why, oh why, oh why, oh why, oh.